단주마가 부상이라 안 나와요 오늘.
아, 단좀.
비야레알은 지난번 리그 경기도 완전 싹 뺐더라고요.
요한케이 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뭐야 형 나 안산 사는데 안산 왜 올 거야?
주전 선수들. 그리고 주전 나온 애들도 바로 나중에 교체하고. 우와!
와, 씨.
너, 어, 야, 씨.
야, 이거 뭐냐, 이거? 야, 여기, 야, 여기 용광로다, 용광로, 이제.
야, 이거 재밌겠는데, 이제? 나 지금 잠 확 깨네.
와.
우와!
뭐, 온이죠?
와, 이거를 어떻게 저렇게.
이게 드라마가 쓰일 때 이런 팀들이 오 분도 안 돼서 골 넣으면서 막 이제 분위기 다 올리잖아, 막.
그쵸.
예, 피치 위에 물이 엄청 많구나.
와, 그것도 의도했을까, 진짜? 너무 예상 밖의 스타트다.
폭우가 왔었대. 범람할 정도로.
아, 진짜?
와.
음. 어? 와, 씨.
야, 속도랑 기세가 장난, 자, 장난 아니야.
오, 왜 이렇게 잘해?
리버풀이 좀 정비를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상대의 기세가 이 정도로 세면 리버풀도 당연히 약간 움찔은 하죠.
아유, 내가 쓰레기 안 버려가지고 종윤이 형이 내 것까지 버리러 갔다, 이거. 아, 빨리 버릴걸. 근데 일부러 비야레알은 하이템포 게임을 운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이게 언제까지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더 많이 뛰어서 운영을 하는 것 같아, 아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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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반대! 와! 와!
오, 오,
야! 와, 근데 알비올 진짜 잘했다, 이거. 와, 나 알비올이 저걸 쫓아가네? 아, 이거 미스?
설마.
설마! 설마! 와!
어?
와, 아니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래.
와!
아니라고, 얘 다, 다 놓았네요.
와, 씨.
이러면 이제 브이오알 얘기도 없는 것 같고. 벌랭.
와! 와! 뭐야, 이거! 미쳤다! 야, 이거, 이거! 코클랭? 에메리와 코클랭? 와, 이거 뭐야? 와, 나, 나 진짜. 아, 이거 너무, 너무 충격적이다.
야, 이걸 제끼고 카푸에가 크로스가 너무 좋았다.
와, 이게 카푸에랑 코클랭이 해버렸어. 그리고 이래 이게 제대로 안 맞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예 궤적이 달라져 버렸어.
콜김님 슈퍼채팅 멈춰라.
지린다. 비야레알과 리버풀 경기고요.
지금 합계 이 대 이입니다.
아, 이게 <laughs>
전반전이 이 대 영이에요.
충격적이면서 한편으론 이게 언더독의 반란이잖아요. 말도 안 되는 반란 아니에요. 유벤투스 꺾고 올라오고 뮌헨 꺾고 올라오고. 그런데 리버풀한테 일 차전 이 대 영으로 지면서 솔직히 그거 완패였지 않습니까?
그랬죠?
아무것도 못했고 전반만 좀 버텼고, 아, 그래도 리버풀한테는 언더독의 반란 안 먹히지, 리버풀 당황하는 팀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솔직히 이 경기도 되게 좀, 아, 흘러 흘러가다가 리버풀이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그랬지.
축구가 낭만적인 이유다, 이게.
그래. 이게 약간 저기 그 이변이 일어나는 여러 가지 조짐들이 다 같이 나오고 있는데, 아, 일단 경기 전에 어마어마한 폭우가 왔다고 하죠.
아, 맞아요. 예.
뭐 이거는 그 정도 이상의 폭우기 때문에 비야레알도 예상할 수 없었던 상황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뭔가 이 범상치 않은 뭔가 이 특이한 날씨가 있었고, 그리고 뭐 이거는 뭐 큰 영향이라기보다 날씨가 이 정도로 굳고 다른 필드 위의 일이 벌어지면 아무래도 하향 평준화가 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전력적으로 높은 팀이 조금 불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근데 뭐 그게 큰 영향을 끼쳤다는 건 아니고, 근데 거기에다가 오 분 전에 골 들어가면 그런 거 있잖아.
음, 예. 예.
우리가 지난주에 피온 했을 때도 이렇게 막 이변 일어나고 그랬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이번에 되게 김병권 선수가 대표된 거 이런 것도 초반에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골 넣고 막 분위기 올리고 이런, 어, 그 상황에 더군다나 리버풀은 중원에 티아고 알칸타라, 파비뉴, 케이타, 그 중에서도 케이타랑 티아고 알칸타라가 엄청나게 높은 라인과 그 하, 하드 프레스에 어려워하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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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그치. 분위기 타고, 흐름 타고. 예. 음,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공간을 굉장히 좁게 쓰잖아요. 이거는 워낙 자주 다뤘던 얘기인데, 중미 성향이 짙은 로셀소가 오른쪽 측면에 들어가면서 역습으로 갔을 때 모레노를 거치는 공들이 로셀소가 붙어서 빠르게 주고받는 데 있어서 굉장히 공간이 좁으니까 그 좁은 지역에서 파생이 되는 이 차 공격, 세컨 볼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비아레알한테 운 좋게 떨어지거든요.
어. 음.
근데 세컨 볼이 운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다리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저게 좋은 위치에 저렇게 다 적재적소에 배치시키니까 저렇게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잘 서 있어서 세컨 볼이 가는 거야. 그래. 그리고 포이스 쪽이랑 알비올 쪽 때문에 마네 조타도 거의 대부분 막히고요.
예, 맞아요.
어, 그러니까 리버풀은 지금 안 좋은 흐름의 경기의 요소들이 지금 많이 나왔어요.
아, 예,
이거를 뭐 최근에 클롭이 이 하프타임에 거의 마법을 부리면서 후반에 경기를 바꾸는 경우가 많아서 후반을 봐야 되겠습니다만, 전반은 정말 이 그 이변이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나왔다.
아, 예.
결국엔 스코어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어시스트 보니까 첫 골도 카푸였더라고요.
어, 두 개네.
카푸의 어시스트 두 개고, 우리가 중간에 이 대 영이 돼버리니까 잊고, 잊고 지냈는데, 그, 피케이 판정도 나올 뻔도 했잖아요.
그 좀 아슬아슬했거든요.
진짜, 지금 그만큼 비아레알이 기세가 대단하다.
로셀소가 넘어진 거.
리버풀 이거 하프타임 때 매직이 필요합니다. 정말.
카푸에가 토트넘 출신이고, 그 다음에 코클랭이 아스날 출신인데, 에메리 아스날 출신, 그 다음에 포이스 또 토트넘, 음, 뭐 여러 이 북런던에 이 그 소속돼 있었던 선수들이 지금 여러 군데 비아레알에 있는데, 에, 와, 야, 이거는 상상치 않은 경기거든요.
예. 아스날. 예. 그치. 어. 북런던이 한다. 와, 대박이다. 잠 다 깼어요. 진심.
그 나는 설사 이렇게 되더라도 뭔가 일 대 영으로 꾸역꾸역 버티고, 그 다음에는 리버풀이 공격하다 하는 거를 진짜 우주방으로 버티다가 막판에 세트피스 한 방, 그래서 이 대 이 연장 이런 느낌인데, 그게 아니라 에메리랑 지금 비야레알 선수는 그런 거 모르겠고 전반에 그냥 조져갖고 우리 원점 만든다 이 생각으로 뛰었던 것 같아.
어. 음. 아. 음. 이게 체력적으로도 비가 와 있는 상황에서 리버풀은 원정이기도 하고 리그 우승 경쟁 때문에 치열하게 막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리그 경기를 뛸 수가 없잖아요. 그런 상황인데 비아레알은 지난 경기 보면 거의 다 로테이션을 돌렸고 심지어 오늘 경기 출전하는 선수들 후반전에 거의 다 뺐어요.
음. 음.
경기 져도 의미가 없었거든. 이 경기 대비하느라.
사실 이번 시즌의 그 비야레알은 라리가의 어떤 그걸로 봤을 때는 어려운 타임, 이거 지금 당장 이 팀의 순위가 높지가 않아요.
음,
칠 위예요.
음,
그리고 그 지금 이렇게 쭉 봤을 때 시즌 초반에 엄청난 연속된 무승부, 그 다음에 시월 때 연패 무승 기간 길었고, 그러니까 리가에서는 그러니까 오르락 내리락이 있었어.
그치. 어, 맞아요.
근데 뭐 챔스에서 지금 보여주는 모습은 이 완전히 드라마를 쓰기 직전까지 왔거든요.
어,
근데 여기서 그냥 끝날 건지 연장으로 갈 건지 아니면 리버풀이 후반에 재정비하고 나와서 이게 만약에 리버풀이 딱 한 골 넣기 시작하면 또 그때 기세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요.
하여튼 뭐 새벽에 사실 난 이 경기는 기대 안 했단 말이야.
저도, 저 솔직히 맘 편하게 했어요, 그냥.
어, 이 경기는 그냥 스무스하게 지나가고 그 다음에 내일 레알 맨시티 됐다 이거 존나 재밌겠다 이렇게 봤는데 이게 경기가 이렇게 되네.
아, 아, 그치.
와, 추메리가 와.
이제 챔스 사 강 오면 확실히 달라.
에, 아, 그리고 이게 그 괜히 그 소띠라 그런지 라울 알비올한테 지금 그 정이 많이 가네요.
정말. 괜히 오는 거 아닙니다. 어.
멋있잖아.
알비올이 근데 아까 조타 막은 것도 나 솔직히 못 따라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우. 근데 그거로 쫓아가네. 저 나이 많은 아저씨가.
그러니까.
후반에 이 클롭이 어떤 이 정비를 하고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맞습니다.
네.
시작했나요?
저, 어, 아직, 아직.
또치 닮으셨어요.
루디, 루디
혀 죽으셔서 더 그런가.
어, 루이스 디아스를
일단 나오고, 케이타 계속 있네.
케이타 안 빼?
일단
안 빼.
케이타?
빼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노우프님 슈퍼채팅
어.
전반 거의 원흉이 케이타였는데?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음,
본머스
어.
월스였는데.
비아레알이 한 골 넣잖아요? 저는 그래도 리버풀한테 아직 기회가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리버, 비아레알이 실점하면 아 나는 끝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
그, 끝날 수도 있다.
어?
우. 우와!
우와. 어, 약간 벙, 비아레 순간 벙 쪘어.
이 비아레알이, 어, 비아레알이 버티는 분위기로 바뀌었어.
어.
근데 이런 거 어쩔 수가 없어.
그래, 이렇게 들어가는 건 뭐, 어, 열?
저렇게 굴절되는데 어떡해. 오 좋다. 오!
오나요? 아,
아!
아 그냥
이거를 왜 이렇게 저렇게 어렵게.
아, 너무 어렵게 처리를 했다.
이거 그냥 평범하게 잡았으면
예.
아!
더.
자꾸 치든지 하지, 너무 어려운 발리를 시도를 했네.
아! 근데 이런 날에는, 되는 날은 또 골키퍼도 실수 안 한다?
근데 아니 근데 되게 안정감이 엄청 생겼어. 옛날에는 저런 거 막 이상하게 펀칭하고 막 그랬거든요, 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상한 짓 한다.
그러니까.
가끔 그래.
황그아, 덕그아.
어?
어우야!
완전 열렸고?
이 뭐야?
어!
야, 룰리 알 먹었다.
봐봐.
이,
내가 그런 안정적이지 않다고 했지?
이게 순간적으로 파비뉴가 다가왔을 때 니어도 비어 있었고, 아, 이건 이러면 비아레알이 쉽지 않아.
어. 야, 흐름에서 결국 골 넣고, 어, 파비뉴 이거 때릴 생각했네?
아, 이러면 쉽지 않아요. 근데 진짜 올해 이 특히나 후반기에 그 하프타임 이후 클롭이 뭘 해.
이거 룰리 문제다.
어, 덕현이 얘기한 게 바로
나는 진짜 단 한 번도 룰리가 안정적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결과적으로는 덕현이가 육십오 분 얘기했잖아.
네.
점점 공간 남아 더.
아, 됐다.
어? 어?
들어갔나요?
또 들어갔어요?
어, 골이야!
골이야, 끝났어. 이거, 씨.
루이스 디아스.
이거, 야, 클롭 존나 대단하네.
야, 비아레알은 황덕연의 저주다.
진짜. 아, 덕현이 뭐.
황덕연이 보러 오니까 비아레알이 두 골 먹었어.
아, 리버풀이 진짜 존나 센 팀이라니까.
그러니까 급이 다른 팀이야.
아, 들어가세요.
천상계 팀이야, 진짜로.
네.
아, 예.
<laughs> 예.
아, 재밌네요, 오늘 경기. 예, 오늘 경기 재밌네요.
<laughs>
설마.
끝났네. 네.
야, 룰리 이거 진짜.
에헤이.
아하.
아예 역전이 돼버리네.
야, 대단하다, 진짜.
네. 아, 리버풀 대단하다. 아. <clears throat> 이게, 이게 존나 센 팀이지, 진짜. 예.
이 대 영. <laughs> 참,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결과적으로는 이 친구가 실점에 굉장히 지금 두 번이나 관여를 하게 되면서, 야, 이 경고 많이 나온다.
아,
이거 어쩔 수 없지 뭐.
늦어. 그러니까 체력이 떨어지니까.
어. 체력 떨어지고 이제 본인들도 아마 이제 상황이 아, 빠
에, 어,
저 누적이에요.
이러면서 아, 누적이네.
예.
협회.
예, 비야레알 대단하다.
음.
이렇게 마지막까지 분, 분전하는 거는.
아, 나는 솔직히 이거 나는 축, 정말 축구의 낭만을 보여줬다.
예, 비야레알 존나 불태웠다.
아, 불태웠다.
예.
Vamos!
저는 오늘 경기 박수를 딱 두 번 치고 싶은 게, 덕현이요?
덕현이한테 박수 쳐주나요? 예, 새벽에 뛰어온.
내일도 오나요? 내일도 이렇게 후토크 함께 합니까? 확실히 셋이 하니까 토크도 이제 잘 순환도 되고, 아무래도 해설이니까
내일요? 예. 아, 내일 저희, 내일 제일 좀 아플 예정이어가지고, <laughs> 예, 내일 못 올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월급을 삭감합시다. 열심히 할 생각이 없는 것
예, 내일 좀 아플 예정이라.
월급 깔았는데요.
같습니다.
예?
예, 월급을 삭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언제까지 쓸 거죠? 예.
요즘 자리 잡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laughs>
아, 예.
이제 이런 얘기에 타격을 받지 않습니다.
자리 잡았다 싶으니까 주책남들에서 주원 형이 집중 공략하더라고.
예.
예.
어.
예, 아무튼
어쨌거나
네, 예, 술을 한번 먹는다니까, 그러다가.
음, 음,
그래. 예.
예.
자, 일단 리버풀은 결승에 갔습니다.
예.
음.
아, 이 대 영이었잖아요. 전반에 이 대 영이었는데 우리가 그 후반에 클롭의 매직이 통하는 게 요즘에 뭐 대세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루이스 디아스를 바꿔주면서 여러 가지 전술적인 이 포인트를 줬고, 어, 그리고 덕현이가 와서 했었던 얘기들이 아마 후토크 이 리액션 부분에 나가겠지만 육십오 분이 고비일 것
또 통해.
음.
같다. 그 다음에 룰리 골키퍼가 리스크다.
음,
음.
아, 이런 얘기했던 부분이 따닥 들어맞으면서 어,
아니, 그래서 저기, 그, 아까 채팅창 그 즈음에 오늘 내가 황덕연 지금까지 해설 시작부터 지금까지 보고 있는데 제일 전문가 같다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음, 어, 어,
덕현이가 그 여러 전문 해설 중에서 이제 예능감이 가장 많아서 그렇지 전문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나는 덕현이가 그,
아, 많지는 않아요, 근데. 없지 않아 있다. 어. 스포티비 몇 순위 해설이죠?
야! 스포티비 개건 해설위원.
예, 예.
<laughs>
지금 팔 티어.
아, 아직도 개건이군요.
지금 팔 티어.
아, 또 밀렸나요?
예.
원래 팔 티어야.
아, 원래 팔 위였군요.
예.
예.
어쨌거나
예.
음.
그 비야레알의 이 무너진 포인트를 어디로 보나요?
어, 일단 전반 정말 잘했고요.
음.
전반은 정말 잘했고, 근데 이제 후반에 들어갔을 때 일단 첫 번째는 저는 이건 예기치 못한 아, 좀 불상사라고 봅니다.
음.
룰리 쪽에서의 미스가 나온 게, 만약에 저는 거기서 막는 그림이 나오고 지켜냈다면 <clears throat> 오히려 에메리가 조금 더 라인을 내렸을 수도 있다고 봤어요.
네, 네. 아.
사 사 이로 아예 끈덕지게 수비를 했을 것 같고.
내려앉아버리자.
근데 이제 이 전반전에 압박을 했었던 그런 강도를 계속해서 이제 생각을 저희가 해보면 자연스럽게 후반 들어갔을 때 이 보통 우리가 교체를 하는 그 타이밍쯤 있잖아요.
그치.
그 타이밍쯤에 자연스럽게 수비랑 미드필더 간격이 벌어지고, 근데 왜 이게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체력이 떨어진 거 물론 있죠. 근데 룰리가 시-, 실수를 해서 실점을 했기 때문이에요.
음.
실점이 없었으면 저는 그 간격 유지도 조금 더 됐을 거라고 봅니다.
실점하면 이제 공격하러 나가야 되잖아, 또.
예. 근데 어쩔 수 없이 그 바이에른 뮌헨전에서 실점한 것도 똑같았어요.
이 마인드셋이 흔들리니까.
그거는 뭐 실점 이런 뭐 부분도 있었지만 올라가면서 카푸에 쪽이랑 파레오랑 간격이 벌어졌고 거기서 파레오가 무리하게 전진 패스를 널려다가 그게 잘린 거거든요.
음. 어. 그렇지.
근데 비야레알 그 지금 실점 장면도 똑같아요. 간격이 벌어지니까 그 사이 공간으로 리버풀 중앙 미드필더진이 되게 자유롭게 놀 수 있었고, 이게 측면으로 볼 빠진 다음에 중앙 쪽으로 연결되는데 거기엔 또 클롭이 교체한 루이스 디아스가 있었네.
음. 음. 그래.
예.
이거 지금 영상이 나오는 게 리버풀 팬, 리버풀 선수들이 비야레알 팬들한테도 박수 치고 있네.
박수 쳐주고.
음.
이거 진짜 멋있다.
예, 이거 좀 가서 잘, 왜냐면 이게, 에, 경기 자체 그림이 비야레알도 분전에서 선수들 박수 받을 만했고, 비야레알
아, 이거 리스펙다. 아, 그렇지.
예.
팬들도 멋지게 싸웠으니까, 야, 니네들도 가서 결승 가서 잘 싸워라.
야,
예.
그래,
양
아, 그런 느낌.
우승해라.
어.
팀한테 다 박수 쳐주는 거고.
야, 이거 멋있다.
이거는 서로 다 박수 받을 만한, 이게
예.
이게 낭만이다.
그, 아, 요런 게 또 스포츠 보는 맛이 있죠.
이게 축구다. 맞아.
그리고 솔직히 이게 지긴 졌지만 지금 비야레알 팬들은 클럽 엄청 자랑스러울걸요?
이미 사 강까지
아, 그럼요.
예.
와서, 어, 아,
환상적인 시즌을 리가에서는 모르겠지만 이 유럽 대항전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뭐 리버풀 팬들은 또 원정 팬들한테도 이 보내는 것도 있을 것이고,
예.
맞아.
저희가 리버풀과 관련된 얘기는 형철이랑 디테일하게 이 클럽의 어떤 뭐 이런 걸 얘기를 또 많이 할 거고, 어, 우리가 후토크는 또 덕현이가 있으니까 비야레알 얘기 위주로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그 포인트, 결국 실수에 의한 실점이 나왔고, 어, 그 이후 상황에서 비야레알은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간격 유지에도 약간 어려움을 겪었다고 보고, 그리고 하필 그 실점 나오고 약간 뒤 타이밍이 제가 아까 얘기했었던 그 체력적으로 좀 힘들 수 있는 이 압박 강도가 떨어질 수 있는 그 타이밍이랑 저는 맞물렸다는 게 비야레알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운했다.
음. 음. 그렇지.
그 이유는 사실 어, 어떻게 손쓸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리버풀의 페이스도 너무 잘 탔고, 어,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그래도 리버풀이 오늘 경기를 통해서 왜 이 팀이 진짜 강팀인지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 예, 여기까지 온 것도 비야레알.
음. 존나 강한 팀이다, 진짜로.
존나.
그리고 좀 그런 것도 있어요.
아,
양 팀의 베스트 일레븐, 베스트 일레븐 놓고 봤을 때 리버풀이 확실히 우위입니다.
음.
아, 근데 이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카드의 이 강도로 생각했을 때 비야레알 같은 경우는 추쿠에제랑 이제 공격진으로 따지면 파코 알카세르예요. 근데 파코가 일단 올 시즌 별로 안 좋습니다.
아, 그쵸. 음.
예, 근데 추쿠에제와 이 루이스 디아스, 루이스 디아스가 지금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로 넘어와서 엄청나게 잘하고 있어요.
굉장히 잘하죠.
근데 사실 저는 조타 교체, 교체할 때까지만 해도 조타 교체? 뭐 그럴 수 있지.
음.
근데 왜 조타 할까?
그러니까 우리는 대부분 이제 전반전에 워스트였던 케이타를 좀 바꿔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예.
맞아. 케이타 계속 썼어.
근데 이제 클, 예, 클롭은 딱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아.
어차피 얘네들 가면 갈수록 라인 유지 잘 안 되게 돼 있다.
음.
그럼 중앙 공간 생기면 이건 안 좋았던 케이타도 압박이 조금 덜 해지면 전반전보다 퍼포먼스가 나아질 수가 있는데 그러면 어디에 승부를 걸어야 되냐?
음.
차라리 측면 쪽에서 스피드로 조지자.
음. 음.
아니면 측면 쪽에서 디아스의 결정력을 믿어보자. 근데 실제로 클롭이 계산한 그게 정확하게 통했죠.
맞았죠?
예.
루이스 디아스가 후안 포이스랑 일 대일을 계속 거니까 제껴지는 경우나 거기에 모이다 보니까 반대쪽 아놀드 쪽에 공간이 나오고 뭐
음.
음.
이런 에, 결과적인 이 해석이 가능한 클롭의 마술 같은 또 교체가 잘 이루어진 거죠.
네. 음.
에.
뭐 어쨌든 잘 싸웠고 그리고 리버풀은 너무너무 너무너무 잘했고
그치.
음.
아, 근데 진짜 아놀드는 근데 이게 공 잡은 거 볼 때마다 이게 그 크로스 퀄리티가 이거 너무 다르다는 생각이 들고, 아 그리고 딱 하나 더 생각나는 건 이 경기 외적인 변수인데 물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
전반전에 비해서.
어, 비교적.
예, 저는 그 진짜 젖어 있는 그 그라운드가 오히려 조금 더 패스 플레이나 이 측면에서의 크로스, 킥 좋은 선수들 포진해 있는 그 리버풀의 스타일에 더 안 맞았다고 보고.
그래. 고- 이 변수 생기면 무조건 전력이 올라가 있는 팀, 더 높은 팀이 에, 불리해요.
음.
불리해지죠. 그러니까 똑같이 내려와서 싸워야 되잖아.
음.
그런 부분도 이제 영향이 있었을 거고.
그 결정적으로는 중앙 지역에서 티아고 알칸타라가 저렇게 자유로워지면 어땠는지 우리가 무수히 많은 경기를 통해서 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안 되죠. 예. 저 선수는 끝없이 압박해서 원하는 패스를 못하게 해야 되는데 예, 공간에 이 널널함이 생기니까.
예. 그 전반전에 비해서 이런 카푸에와 로셀소 쪽에서의 스위칭 플레이도 저는 원활하진 않았다고 보고,
예.
음.
사실상 로셀소가 이제 뭐 토트넘 경기 많이 보신 분들은 로셀소는 으! 약간 이런 느낌인데
존나 잘하던데?
비야레알 가서는 뭐 굉장히 잘하고 있잖아.
어,
완전 측면
어.
진짜.
중앙 다 오가면서 이 선수가 투톱에서 세컨 톱도 볼 수 있고 아예 측면으로 빠질 수도 있고.
어.
생각해보면 보면 베티스에서도 그렇게 잘했었잖아.
나는 베티스 시절 로셀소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 멋진 선수였으니까. 예.
네.
수빈이는 그 이 경기의 어떤 결과나 이 여기에 되게 많이 좀 감명을 받은 것 같습니다. 멋있다.
아, 저는 이게 이 진짜 낭, 낭만.
예. 어.
너무 그냥. 이런 경기 보고 오히려 졌는데도 비야레알 팬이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치. 그런 경우 생기죠.
음.
어.
리버풀 팬들은 더 리버풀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경기고, 이거는 막 저는 막 경기 분석보다 약간 그런 거에 더 빠져서
음. 음.
음.
그럴 만한 경기였다.
이 새벽까지 안 자고 경기 보신 분들이 기다린 보람이
아,
어,
있는 매치가
그럼
후회하지 않을 만한 경기였다.
아니었나.
이게 축구 보시는 분들이
예.
<clears throat>
우리 거 후토크 올라오는 걸 기다리는 이유가 내가 그런 감동을 감성에 젖는 거를 이분들도 똑같이 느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리액션 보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같이 공감하면서 보는 거니까.
예.
거거든.
예.
내일 경기가 참 기대가 되네요.
음,
내일 경기는 일단 저는 못 절 것 같거든요. <laughs> 진짜.
예. 이거는 사실 탑독과 언더독이 굉장히 확실한 경기였고 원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내일은 와, 이게 맨시티가 원정이지만 진짜.
그래. 예. 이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도 맨시티고. 근데 저긴 또 벤제마가 있단 말이야.
예.
음.
아, 존나 재밌겠다.
그리고 레알 지금 라리가 우승했습니다.
했어요. 마음이 가벼운 상태야 일단.
아.
예.
예. 안첼로티 춤추는 거 맞죠?
로테이션, 로테이션,
어우, 씨, 이러고 춤추더만 이렇게.
어, 바로 근데 예.
예.
로테이션 싹 돌렸던데.
그래. 또 비니시우스가 있고 그러니까 경기도 재밌을 것 같고 사실 좀 편안하게 끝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재미를 준 경기였다.
야. 음. 음.
음.
맞아, 맞아.
예.
전반전에 잠 확 깼다가 이제는 졸리니까 자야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